야, 올라가.
야, 모여 있는 거 한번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우리가 먼저, 누가 먼저요?
세상아 이거 나 강아지한테 끝까지 멍들었어.
그니까
물린 거야?
강아지를 데리고 나갔는데 줄을 어떻게 언니가 잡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 저기 하니까 강아지가 여기다 걸었는데 강아지가 밀고 나가니까.
그러니까 확 찌렸는데 어우
누가 먼저 가냐고?
어?
오랜만에 하니까 이게
차를 대야 가지. 우리가 먼저지.
여기 다음이야?
빨간 거.
그 중간에 그 누구?
난 누구랑 하는 거지?
우리 셋이.
오.
여기 여기랑 바꿔야 되겠다.
1, 2, 3? 바꿔.
남자 대 여자 해? 아니 여자 둘이 여기 왔는데 여기 혼자끼리.
아니, 우리는 일본도 좀 저기 됐어. 맨날 그 체육회 카드로 끊잖아. 맨날 끊으면은 맨날 이거 환불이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개인 카드로 끊었어.
그럼 그거
저 바꿀래. 어차피 많이 남아서 두 장도 거의 사용 안 했어요. 얘네만 해놓으면 좋아가지고.
아니 그냥 용도변경을 하려면 더 빨리 했어야지.
그래서 10월 달에 추석 끝나고.
용도변경이 추석 끝나고 하는 우리 쌤처럼 저렇게 발 빠르게 이렇게
구체육회에서 그렇게 하래요? 그 5월이나 6월에 하라 그런 건데.
용도 변경을?
예.
용도 변경도 못 하는 거 아니야, 우리는?
빨리 했어야지. 그게 중요하잖아.
몰라? 아니, 8월서부터 안 사.
너무, 너무 늦으면 안 될지도 모르는데.
혜선이도 해가지고 그 집을 공 샀다고. 혜선이도 저기 신기한테 못 산다고 혜선이도 나도 그랬어. 그러니까 기다려. 나는 이제 내가 계속 연락하고 재촉해가지고 그 돈 받은 거잖아. 여기다 천만 원 쳤나?
공은 뭘로 사요? 공은?
우리 돈 12도
아니, 어떤 공 사요?
요즘 거 사지. 근데 아쉽다 사도 될 것 같아요. 오래 사니까 계속
어차피 내년에 또 바뀌니까.
올해 안 해서 내년에 그냥 그걸로 하지 않을까? 사놨다며 공을.
그럴 수도 있어.
공을 다 사놨다며.
이게 취소가 된 게 아니고 연기가 된 거라 올해 그대로 갈 것 같아.
네. 그러면은
그러니까 다 합의 봤어.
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 퇴장 등 시설 이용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 아울러 최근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운동 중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벗고 계시거나 마스크를 가린 채 두건을 쓰고 계신 분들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게
예,
이게 나는 코로나 검사를 받.
네. 아, 예.
세브란스 병원에 갔더니 본인이 4만 원 받고 이게.
아, 예. 아니, 저는 처음에 언제야, 1월 달인가? 그 코로나 검사를 받았어요. 그냥 열이 오르니까, 예, 예. 그것 때문에, 편도선 때문에. 그랬더니, 바로 보건소 가라 그러더라고요.